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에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첫 선교지 구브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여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연약한 종이 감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종의 모습은 십자가 은혜로 감추시고 오직 성령께서 역사하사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케 하시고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선교 현장은 영적 전투의 최전방입니다. 그래서 선교 현장에는 언제나 치열한 영적인 전투가 벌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사도행전 13장을 보아도 우리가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파송을 받은 바나바와 사울이 복음을 전하러 처음 간 곳이 바로 구브로라는 섬이었습니다. 구브로는 지중해에 있는 섬입니다. 지도를 함께 잠깐 보겠습니다. 수리아라고 오른쪽에 써 있는데 이 수리아의 안디옥에서 바로 바울 일행이 파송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터키에 속한 그런 지역입니다. 이 안디옥에서 해안가로 실루기아라고 하는 그 항구 도시 약 20km 떨어져 있는데 거기로 내려와서 거기서 배를 탔습니다. 그리고 지중해에 있는 구브로, 지금의 키프로스라고 하는 그런 섬나라입니다. 그곳으로 이제 배를 타고 갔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쪽에 있는 살라미에 도착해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구브로 섬을 가로질러서 바보라고 하는 곳까지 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이 바보까지 가서 사역을 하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바나바와 사울이 선교 여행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선교지로 구브로를 선택했습니다. 이 구브로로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사실 말이죠, 이 구브로에는 이미 복음이 전해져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을 보면 스데반 일로 흩어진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이 구브로에 가서 이미 복음을 전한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바나바와 사울이 이 구브로를 첫 번째 선교지로 선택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구브로가 바나바의 고향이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을 보면 바나바의 고향이 바로 구브로였습니다. 이 사실은 처음 선교 여행의 주도권이 바로 바나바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생판 모르는 곳으로 가는 것보다 내 고향이 내가 잘 아는 그런 구브로로 갑시다. 그렇게 바나바가 제안을 했고 바울이 동행해서 함께 간 것이 분명합니다. 선교 초기에는 바나바에게 주도권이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한 가지 사실이 바로 요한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절을 보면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이 바로 마가 요한입니다. 그리고 이 마가 요한이 바나바의 조카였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을 보면 바울이 이 마가를 언급하면서 바나바의 생질인 마가를 데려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질이 바로 조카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나바가 마가의 삼촌이었습니다. 원래 이 마가의 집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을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120문도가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는데 이 마가 요한의 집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2장 25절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흉년이 들었을 때 안디옥 교회가 헌금해서 바나바와 사울 편에 돕도록 보냈잖아요. 그 일을 마치고 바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돌아올 때 바로 이 마가를 데리고 왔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바나바가 자기 조카를 예루살렘에서 데리고 왔는데 안디옥에 두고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함께 데리고 갑시다, 그렇게 말했고, 그래서 사울이 동의해서 함께 마가를 수행원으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이 사실에서 보는 것처럼 처음 전도 여행 초기의 주도권은 바로 바나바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주도권이 바울에게 넘어갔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7절을 보면 바나바와 사울, 그렇게 언급을 해서 바나바의 이름을 앞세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9절을 보면 마술사 바 예수가 복음 전하는 것을 훼방했을 때 그때 그 사람에게 말한 사람이 다름 아니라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해서 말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이 바울로 변한 건 아니고요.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지금까지는 히브리 세계에 있다가 이제 헬라 세계로 복음을 전하러 가기 때문에 이제 헬라식으로 바울, 그렇게 이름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선교의 주도권이 바울에게 넘어갔습니다. 그 사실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13장 13절입니다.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보세요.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를 떠나서 버가로 갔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 여행의 주도권이 바나바에게서 바울로 완전히 넘어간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재밌는 것은 그런 다음에 이 마가 요한이 그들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처음에 멋모르고 삼촌이 선교 여행 같이 가자고 하니까 함께 따라갔다가 너무 힘드니까 고생스러우니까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말이죠. 이 처음에 선교의 주도권이 자기 삼촌 바나바에게 있었는데 선교여행 도중에 바울에게 주도권이 넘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가 나서 에이 하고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나바는 바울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동행하며 선교 사역을 함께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바와 바울은 함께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두 사람은 바로 바나바와 사울을 말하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제 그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것이다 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부분에서 마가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만일 마가까지 포함한다면 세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그렇게 기록해야 되는데 마가는 빼고 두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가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마가는 자기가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라고 하는 그런 소명의식과 자의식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 여행 중에 힘들고 또 그 주도권이 바울에게 넘어가자 에이 하고 그냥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바나바와 바울은 자기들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라고 하는 분명한 소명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 이름이 앞에 나오든지 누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든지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사실은 말이죠. 이 선교 여행의 주도권은 바로 성령님에게 있었습니다. 성령님이 그들을 보내셨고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일이 주님의 일이고 그리고 성령이 시키시는 일이라면 우리 이름이 앞에 나오고 뒤에 나오고 뭐 누가 앞장서서 그 일을 주도하고 뭐 누가 뒤에서 그냥 가만히 있고 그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복음이 전파되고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실은 바나바뿐만 아니라 바울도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1장 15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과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 빌립보 말씀을 기록할 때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자 어떤 사람, 그동안 바울을 시기했던, 사도 바울이 주도권을 가지고 앞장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시기했던 사람들이 야, 잘됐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까 내가 열심히 복음 전해서 내가 주도권을 잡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좋지 않은 뜻으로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사랑하는 선생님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까 나라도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리고 좋은 뜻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기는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러나 복음이 진보되는 것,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그것 때문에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가 복음을 전하든 무슨 방도로 복음을 전하든지 그리스도만 전파된다면 좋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마음으로 주의 일을 하기를 소원합니다. 내 이름을 내려고 하지 말고, 내가 앞장서서 하려고 하지 말고, 내 뜻만 이루려고 하지 말고, 누가 하든지 누가 앞장서든지 누구 이름이 나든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파되고 그리스도의 이름만 높아지면 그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주의 이름만 높이는, 주님의 영광 위해서만 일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구브로를 첫 번째 선교지로 택한 또 이유가 있습니다. 효과적인 전도를 위해서 구브로를 택한 겁니다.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이었습니다. 그 말은 이 구브로 땅을 바나바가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는 또 이 바나바를 잘 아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더구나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브로에 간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 회당에 가서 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살라미는 구브로 섬의 항구 도시인데 안디옥 쪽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이 살라미에는 유대인의 회당이 여러 개 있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먼저 유대인 회당에 가서 그들과 함께 예배 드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접촉점을 만드는 겁니다. 접촉점을 만들어서 서로 신뢰를 쌓고요. 그리고 마음을 열게 한 다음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접촉점 없이 복음을 전하면 열매를 거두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먼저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를 찾아갔고, 그리고 거기서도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먼저 접촉점을 만들어야 합니다. 접촉점을 만들어서 복음 전할 대상자들과 접촉점을 만들어서 함께 사귐을 갖고 관계를 갖고 신뢰를 쌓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열려진 다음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아무도 모르는, 전혀 모르는 그냥 생면부지의 사람 만나는 대로 전도지를 주는 이런 노방 전도보다 관계 전도, 관계에 있는 사람과 관계를 맺고 신뢰를 쌓고 그들의 마음이 열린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관계 전도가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사실은 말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과 사울이 처음 전도할 때도 길거리 가서 전도한 것 아닙니다. 회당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그들과 관계를 맺은 다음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좀 품위 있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요. 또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노방전도하는 것, 노방전도하는 분들의 그 믿음과 용기는 우리가 높이 사야 합니다. 그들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노방전도가 효과적인 전도 방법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좀 수준 있게 전해야 되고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가게 가서 물건을 사고 거스름돈을 받은 후에 깜짝 놀랐습니다. 거스름돈을 받았는데 1,000원짜리 중에 하나에 이러한 글귀가 스탬프로 찍혀 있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천국, 불신자는 지옥, 아멘.
그 돈을 받고 깜짝 놀라서 제가 빨리 집어넣습니다. 다른 사람 못 보게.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전도하겠다고 그런 스탬프를 찍어가지고 뭐 그걸 그냥 나눠줬는지 아니면 물건 살 때 그것을 줬는지 어떤지는 모르지만 그런 돈이 돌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 돈을 받아본 사람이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겠구나 두려워서 예수 믿는 사람 있을까요? 모르죠. 만에 한 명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돈 가지고 무슨 짓 하냐고 욕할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귀하고 귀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값싸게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얼마나 값지고 귀합니까? 죽어라 죽어도 살 수 없는 그 귀한 복음을 싸구려 물건으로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싸구려 막 나눠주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아주 귀한 보물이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정말 여러분이 꼭 주고 싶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것을 준다면 그 값진 보물을 휴지에 쌓아주겠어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보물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포장해서 주느냐, 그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값싸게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품위 있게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툭툭 던지지 마세요. 정말 관계를 맺고 신뢰를 쌓고 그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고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천하보다 귀한 그리스도의 이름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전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전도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현장은 영적인 전쟁의 최전선입니다. 오늘 말씀을 봐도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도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하는 사람이 생긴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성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바나바와 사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마가 요한이 수행원으로 도와주었는데, 그런데 이 바보에 이르렀을 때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를 만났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그 다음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사도행전 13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시작.
온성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나바와 바울이 구브로 섬을 가로질러서 바보라고 하는 곳에 갔다는 겁니다. 이 바보는요, 바보 천치들만 사는 섬이 아니고요, 대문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 구브로의 행정 중심 도시였습니다. 그곳에는 로마 총독인 서기오 바울의 관저가 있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 바보라고 하는 도시에 가서 복음을 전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소문이 퍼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기오 총독이 이 바울을, 사도 바울 일행을 직접 불러서 복음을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서기오 총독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그 옆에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마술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바씨들이 판을 칩니다. 바나바, 서기오 바울, 사도 바울, 바예수, 그냥 바씨 천지인데, 이 바예수는 예수의 아들 그런 뜻입니다. 그 바라고 하는 말은 아들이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예수의 아버지가 예수 혹은 여호수아였음이 분명합니다. 그래도 그 이름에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있는데, 물론 그 당시 유대인에게 흔한 이름이었죠. 그런데도 이 바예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했습니다. 훼방꾼 노릇을 했습니다. 아마 서기오 총독 옆에 붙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권을 챙기고 그리고 총애를 받았는데, 서기오 바울 총독이 예수를 믿으면 그 일이 이제 중지될 것 같으니까 그래서 방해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라고 어떻게 방해했는지 나와 있진 않습니다. 모르긴 해도 바울 일행이 이 서기오 바울 총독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우리의 주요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할 때, 전했을 때, 이 서기오 총독 바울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안 되겠다고 방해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니, 죽은 사람이 살아나? 그런 일이 가능해요? 나한테 보여달라고. 아마 이런 식으로 훼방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바 예수가 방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 서기오 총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언제든지 그것을 방해하는 그런 악한 세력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지옥에 가려면 자기 혼자 가지 다른 사람도 천국 가지 못하게 하고 함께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친구 전도를 받고 교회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 믿기 전에는 이제 무당집을 드나들고 점도 치고 그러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예수 믿게 됐습니다. 그 소식이 그 무당에게도 들려져서 그 무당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는 말이 그 사람은 예수 믿으면 죽는다고, 그 집안이 다 망할 거라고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그 사람이 무서워서 교회에 안 나오겠다는 겁니다. 아니, 기가 막히잖아요. 교회 다니는 거 좋아하는 무당 봤어요? 무당들은 다 교회 다니는 거 싫어해요. 왜냐하면 무당집 들던 사람이 교회 가면 자기 돈줄이 끊어지니까 당연히 싫어하죠. 그런데 그런 말 듣고 또 두렵다고 안 나오는 사람도 웃기는 거죠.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이 다 사탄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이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사도 바울이 성령이 충만해서 그를 주목하고 말했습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이 바예수가 거짓 선지자 마술사 바예수가 바로 마귀의 자식이라는 겁니다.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에 거짓과 악행이 가득하고 주의 길을 굽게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하기 전에는 충분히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전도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할 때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바울이 그 사람을 주목하며 말했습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돼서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 말을 하는 순간 어둠과 안개가 그 사람을 덮었습니다. 그 사람이 캄캄하게 볼 수 없게 됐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주의 손은 도와주는 능력의 손이지만 복음을 훼방하고 방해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주의 손은 그 사람을 심판하는 두려운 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일을 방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을 훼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주의 일을 훼방하고 복음을 막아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주의 일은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주의 일을 훼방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고 결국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아도 결국 이 서기오 총독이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결국 이 서기오 바울 총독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로마 총독이었습니다. 그 당시 세계를 제패하던 로마의 총독이었는데 이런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다고 하는 것 그 당시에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옛날에는요, 총독 같은 이런 사람이 한 사람 예수 믿으면 그의 가족은 물론이고요, 그 모든 부하들이 다 함께 개종을 했습니다. 동네 거기서 살고 있는 주민들 대다수가 함께 개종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서기오 바울 총독이 예수를 믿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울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래서 그가 바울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믿은 겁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친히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에는 이 서기오 총독이 말이죠, 그 옆에 두고 있던 이 바예수가 하는 짓을 보고 야, 대단하다, 그렇게 여기고 그를 신뢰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사도 바울이 한마디 말을 하자 그가 눈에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으로 변하는 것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놀랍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과 바나바의 첫 번째 선교 사역은 놀라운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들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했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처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바예수 같은 사람이 되지 않고 바울이나 바나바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바예수는 복음의 일을 훼방했습니다. 그러다가 심판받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바예수처럼 복음의 일을 훼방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사도 바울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돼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 연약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사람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놀라운 전도자가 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지혜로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예수같이 복음을 훼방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사도 바울처럼 성령 충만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예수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을 훼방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바울처럼 성령 충만하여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